언제 온 거야? 아, 진짜? 아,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아, 제가 오늘 지각을 해가지고 네, 많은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많이들 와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그 GBA를 사려고 왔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보러 와주셨어요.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밴드에서 쎄오님 이 번개 모임 한다는 소식 듣고 바로 달려왔죠. 스위치 포함해서 3DS 4대 하고 DS하고 DSi까지 해서 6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6대나 휴대용 기기가 많으시네요.
네. 근데 대부분 이게 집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시간이 적다 보니까 휴대용 기기 중점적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 보셨는데 뭐 좀 탐날 만한 물건이 좀 있었나요? 보시면서?
아, 이게 닌텐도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GBA 같은 것도 좀 욕심이 나긴 하는데 예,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구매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GBA가 욕심이 났다.
그리고 그 GBA 똑같이 GBA 구하고 싶고 젤다.
아, GBA. 아, 그러면 직접 구매를 하신 거예요, 지금?
예, 구매했죠. 돈이냐 게임이냐. <laughs>
GBA 얼마 주고 구매하셨나요?
4만 원에다가 젤다 2만 원 해서 6만 원. 게임 CD 하나.
아, 게임 CD가 하나 나왔네요.
<laughs>
아, 그런데 GBA가 생각보다 되게 매력이 있는 게임기여가지고 아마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후회 반, 좋아하는 거 반.
아, 진짜?
<laughs> 예.
후회 반, 후회도 있어?
돈, 좀 솔직히 돈이 <laughs>
아, 진짜? 아, 그러면 저한테 넘기실래요? 사신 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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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안 돼.
아, 후회 반인데 그럼 나한테 넘기면 되잖아.
좋아하는 반.
아, 좋아하는 반.
<laughs> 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요즘 닌텐도.
아, 요즘 닌텐도에도 빠지셨구나, 매력에.
<laughs> 예.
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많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2위요. <laughs>
위유?
예.
아, 위유 저 때문에 사셨구나.
예.
위유뽕 맞으셨네?
예, 맞았어요. 진짜 잘 맞았어요. 마리오 3D 월드라, 아, 마리오 U, 마리오 파티하고 젤다 바람의 택도 아직 사고 아직 안 왔어요. 대난투.
아, 대난투 사시고.
예.
아, 이분 위유뽕 제대로 맞으셨네, 나한테. 어?
책임져 주세요. <laughs>
네, 이제 출시 예정인 게임 중에 진짜 기대하고 있는 게 있다.
일단 닌텐도의 커비?
내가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사인을 주고.
아니, 맨날 구독자 이벤트 하는데 맨날 아무것도 안 돼서요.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숨을 헐레벌떡 하시면서 오셔가지고 사인을 해달라고 하셔서 지금 제가 좀 당황스러운 상황인데 어쨌든 네.
완전히 오늘 그냥 친구랑 카페 와서 오늘 장터한다니까 와갖고 그냥 게임보이 컬러나 이런 거 사려고 왔는데 갑자기 보게 돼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셨구나. 오늘 좀 구매하신 게 있으세요?
게임보이 컬러 하나랑 그 패미컴 게임들 좀 사려고.
앞으로 기대하고 계신 게임이 있다.
스위치로 나오는 커비가 제일 동시 발매는 아니지만 뭐 일본판 사서 나중에 패치되면 그때 해야죠.
아, 일본만 사실 거예요?
네, 바로 발매일 날.
아, 그래도 정발 사야지. 그래도 한인을 위해서. 한국 닌텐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놈들이 한글화를 제대로 해주면 좋은데 이게
닌텐도 스위치.
우리 GameDO 채널 제일 재밌게 본 콘텐츠가 뭐예요?
초기에 했었던 닌텐도 3DS XL이랑 2DS XL 비교하셨던 영상이랑
비교 영상? 자, 이분이랑 제가 이제 약속을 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laughs> 올해 안에 저는 구독자 10만 네, 가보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이분이 저한테 죽어도 안 된다. 올해 안에는 구독자 10만은 죽어도 안 된다.
네, 죽어도 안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둘이 내기를 했죠. 그 게임 타이틀 하나 사기로 내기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연말에 안 되면 오늘 확실히 공약하시죠. 네.
네, 올해 10만은, 네, 10만은 힘들고 내년 초 이때쯤이면 가능하다.
네, 힘들다.
원래 이것도 주식처럼 계속 오르다가 상승세가 살짝 이럴 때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10만이라는 숫자가 엄청 크거든요.
그죠.
네, 그래갖고 저도 것 같다.
꺾임이 있을 것이다.
네, 꺾임이 있을 것이다.
네, 상승세도 있지만 2월에 좀 꺾였어.
네, 맞습니다.
본인 말대로 꺾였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그래도 구독자 응원을 해줘야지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하면 어떡해요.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리뷰 하셨을 때 딱 그거 보고 스위치 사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아, 엔딩 보셨어요?
네네네.
괜찮은 게임이었나요?
아니, 리뷰보다 더 이상이었어요. 저는 제 생각.
더 이상?
네.
아, 그 닌텐도 스위치 정발 소식이 들려서 유튜브에서 스위치 관련 영상 찾아보다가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계속 누르고 그렇게 됐어요.
쎄오의 매력은 뭐예요?
막 다른 BJ들은 막 험한 말도 하고 막 샷건도 치고 그러는데 쎄오님은 그냥 얌전하게 게임을 하시는 게 매력이어서 GameDO 채널이 10만을 넘어서 100만 명 구독자가 될 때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쎄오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 오늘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자상해요.
화면보다 낫지?
그냥 쌤쌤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역시 아이들은 거짓말을 하지 못한다. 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어디서 가서 구할 건데? 파이널 판타지 6.
식사
아, 이거 일본판 아니야? 나 일본판 모르는데 일본어 하나도
일본판인데
일본어 공부하세요.
모르는데. <laughs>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파이널 판타지 6를 저한테 선물로 주시려고 사오셨어요. 아, 네, 감동인데?
고맙습니다. 진짜.
그동안 슈퍼챗을 못 사드려서 이걸로라도 드리려고.
아이, 아니야. 슈퍼챗 안 해도 돼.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와, 이게 패키지가 오, 야, 매뉴얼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패키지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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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대박인데? 스퀘어소프트. 이때만 해도 스퀘어였거든.
옛날 정성 넘쳐났다.
에닉스랑 합병하기 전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돼 있네요. 아, 고맙습니다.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 2만 원입니다. 2만 원. 사고 싶다. 내 인생 게임이 10,000원이야? 야, 아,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박스 세트으로 이렇게 박스 set. GBA, 네, GBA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그나마 색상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거 판매자분 어디 계시지? 요걸 하나 살까?
둘 다 액정 새 거예요.
아, 그래요?
겉에 비닐이 지금 불편한 거지 다 새 거라서.
아. 좋습니다. 아, 이걸 하나 사야겠다. 야, 슈로대가 있다. 슈퍼로봇 대전. 야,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 막 알도 있고 지금. <gasps> 와, 원더스완이네? 아, 원더스완도 갖고 계세요? 아, 진짜요? 나는 오늘 GBA를 하나 사야겠어. GBA 이걸로 나는 결정했어. 여기 GBA 팩이 있네. 야, 여기 엄청 많아. 최대한 언합이 없는 걸로 사야 돼. 근데 일본어야. 아, 나 일본어 공부해야 되겠네. 게임 때문에 일본어를 공부한다. 게임 때문에. 마리오 카트도 있죠? 마리오 카트 있고요. 아, 명작들이 많네요, 진짜. 요시! 네, 이 정도로 구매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리오 카트. 이 언합이 없는 게임들만 사고 있어. 자, 슈퍼마리오. 네, 슈퍼마리오. 이 언합이 많은 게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다른 거는 더 못 사겠고, 마리오 테니스 이런 거는 구매할 만해요. 이런 거는. 이거 진삼국무쌍 있네. 원래 3D, 아니, 게임보이 어드밴스에도 진삼국무쌍 있었나? 젤다 꿈꾸는 섬을 사고 싶었는데 아쉽게 없네요. 저는 그냥 일단 요거 3개 사는 걸로. 자, 여기 이제 앉으세요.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기계를 골랐습니다. 45,000원에 싼 가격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바로 뜯어서 네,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되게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한번 건전지를 넣고 한번 해볼게요. 야, 저는 켰습니다. 아이고. <laughs> 62,000원인데 6만원에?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야, 6만원에 DC 했다. 2,000원 DC 했어, 나. 아, 북미판이 없는 게 아쉬워. 그죠?
예, 아씨.
일본어판 사셨잖아.
예, 저도요.
공략집 봐야 돼. 우리는 이제 언합이 없는 이 게임 3개 카트리지 구매했습니다.
예. 마리오 세트 3종 세트.
이거 봉지 하나 있어.
아, 드디어 돌려볼게요. 긴장된다. 긴장된다.
감성 지리고요.
감성 지리고요. 오졌고요. 야, 이거 감동이야. 감동 아닙니까? 야, 이게 비치니까 예쁘네. 여기 제 건전지가 예쁜 걸로 해야겠다. 건전지를, 그죠? 네. 자, 먼저 마리오를 한번 돌려볼게요. 야, 마리오. 아, 되게 행복하다, 뭔가. 이분 게 상태가 별로 안 좋네. 잘못 샀네, 이분. 볼게요. 오! 야, 이거 봐.
박스 포장.
그래, 박스 세트으로 사야 된다니까. 박스 세트.
알팩 산 게 후회된다. 아, 진짜.
<laughs> 자, 넣어볼게요. 야. 자, 꽂았죠.
와우.
어? 요시 챌린지는 뭐야, 이거?
와, 진짜 아기자기하다.
잘 보여요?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봐라. 이 맛에 하는 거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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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하.
야.
<laughs> 야.
와.
아, 젤다 아니야, 이거.
젤다 트라이포스 4개.
트라이포스 한번 해봐요, 신트포. 야.
트라이포스.
이 게임이 GBA로 돌아가다니.
휴대용을 하고 싶었어요.
야, 그니까. 거의 마지막인데 이거.
잠깐만. 아.
죽었네. GBA 부심 아니겠습니까? 네, GBA 부심. 이런 거 잘 붙이죠 또. 네.
아.
콘솔 유저여가지고. 네, GBA 다 시리얼 붙였고요. 이제 완벽한 제게 됐습니다. GBA. 액정 필름도 이렇게 액정 필름도 동봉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여기다 붙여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마리오 카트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봅시다 이제. 오, 큰일 날 뻔했죠.
핀 나갈 뻔했어요.
네, 큰일 날 뻔했죠. 자, 딱 꽂아서.
와, 딱.
자, 이제 마리오 카트 나옵니다.
와.
마리오 카트 나오고요. 이게 따로 OS는 없어요. 그냥 팩 꽂으면 바로 돌아가는 거예요. 짱이야.
마리오. 와.
아, 스타트 못했죠. 와, 이거 봐, 이거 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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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제노블레이드 2가 우리나라 정발판으로 나왔을 때 그 동시 발매로 나왔었는데 한글화를 안 해주셨거든요. 사실 제노블레이드 1편이 제 최고 인생 명작이었기 때문에
아, 인생 게임이었어요.
2를 결국 샀었어요. 외국어 판임에도 불구하고 정발판을 결국 샀었어요.
아, 정발로?
한국 eShop이 안 열렸다는 사실이 제일 분통 터졌을 때가 딱 그때였어요. DLC를 사는데 제가 카드 결제가 안 돼갖고 저기 국전에서 일본판 그 기프트 카드를 사다가 그걸로 돈을 구매를 했거든요.
일본판 DLC가 정발판에 적용이 안 돼서 3,000엔을 꽁으로 날렸습니다. 한국 eShop만 열렸으면 그 DLC 그냥 사서 잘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동안 스위치 게임을 20개를 넘게 사왔지만 지금까지 제가 갖고 있는 게임 중에서 한글화된 게 5개가 채 안 돼요.
20개를 샀는데.
20개를 샀는데 5개가 안 돼요. 제발 한글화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 기기 한글화랑 eShop 자체가 없다는 것 자체가 이게 <laughs> 참 이런 거 보면 대단해.
기기 한글화도 참.
대단해 이 닌텐도. 닌텐도 대단해. 자, 지금 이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네, 국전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 장스님도 지금 계시고요. 장스님 오늘 뭐 사실 계획 있으세요?
아, 글쎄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한번 봐야 됐고. 아, 이거 야수마냐. 아, 이런 거 찍어가야지. 아.
여기서 또 팬 만날?
영상 녹화 중이니까 누르지 말고.
역시 젤다 사랑.
젤다 사랑입니다. 아, 우리 야생의 숨결 갓겜이죠. 네, 갓겜. 이렇게 한 장 또 사진을 또 찍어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북미판을 산 거예요?
네.
야, 여기 태고의 달인 한정판 있네요. 타타콘 동공판.
태고의 달인 모두와 함께 콩닥콩.
야, 플스2가 있네 여기. 플스2. 야, 이거 뭐 사셨습니까, 컨셉트님? 뭐 사셨어요? 오늘의 이템. 야, 프로콘 케이스. 야, 좋다.
내가 너한테 그러면 1대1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그거 2만 원입니다.
세팅으로 아무거나 하나 보낼게.
현금가로.
아, 생각보다 가격대도 저렴하고 좋네.
됐어, 보냈어.
게다가 이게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 게 좋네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국전에 와서 지금 이 슈퍼마리오 이 조이콘 커버를 샀습니다. 아, 이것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제 스위치에 끼고 네, 사용하겠습니다. 아.
You the type to dance till the night time's through. I wonder if you plan or if you just move and do what you do, yeah. Seems so cool, but I know you don't sleep well. Know that you dance from all your problems. Maybe you run instead of solve them. I don't know. I take the world off your shoulders, girl, and hold it, darling. And if they weren't lying, and the pressure make a diamond. If I stand here long enough, even though I know it might be rough, I'm gone. Gonna be shining, gonna be shining, gonna be shining, gonna be, gonna be.